안녕하세요. 저는 티라노 아우루스의 팀장을 맡고 있고 기획과 디자인을 하고 있는 김현영입니다.
기획자 역할로 팀에 합류한 김기종이라고 합니다.
마케팅과 유엑스 라이팅을 맡고 있는 김찬미라고 합니다.
Backend 개발을 맡고 있는 장경민이라고 합니다.
Frontend 개발을 맡고 있는 김희주라고 합니다.
저희는 우선 복지 서비스 정보의 불균형에 집중을 해서 사람들이 복지 서비스를 알아볼 때 불편함이라던가 신청할 때 불편함들을 해소해주고 또 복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눌 장이 없다는 문제점에서 착안을 해서 그런 부분을 해소해줄 수 있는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왜 현영님이랑 같이 팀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냐면, 저도 시드톤 때 발표했던 주제가 청소년들의 진학 그리고 진로 정보 불균형에 대한 그런 플랫폼을 만들자, 그래서 그 사람들의 정보 불균형을 해소시켜주자 라는 게 제 아이디어였었고, 그 당시 지금 팀장님의 현영님의 시드톤 아이디어는 시니어들 간의 소통을 좀 해결시켜주고 주니어와 좀 연결고리를 찾자라는 게 아이디어였는데, 저처럼 이제 사회 끝단과 끝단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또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아, 저분이랑은 팀을 해도 뭐 내 아이디어가 아니더라도 내가 갖고 있는 인사이트가 충분히 녹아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현영님이랑 같이 팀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해요. 같이 일을 하는 사람, 그리고 같이 일을 할 사람이 굉장히 중요했고, 복지 쪽에 개인적으로 관심이 아주 깊었기 때문에 현영님이 발표해 주신 그 시니어들과 현재 청년 세대 간의 갈등을 해소하겠다, 은퇴하신 분들의 지속적인 수입의 해결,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라는 게 저 또한 굉장히 많이 공감하고 있던 사회의 문제였습니다.
저희가 그런 소통 문제에서 시작을 해서 설문조사도 해보고 인터뷰도 해보면서 그때 아이디어톤이라고 멋사 내에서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피드백을 받았을 때도 뭔가 확장성이 조금 안 좋은 것 같다라는 피드백도 받았고 설문조사랑 인터뷰 결과도 다 취합해 봤을 때 아, 우리 좀 피벗을 해보는 게 어떨까 해서 이제 시니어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다른 문제를 찾아보자.
초반에는 그냥 복지 서비스, 초개인화된 복지 서비스를 추천을 해주자. 왜냐면 우리가 모르고 지나가는 복지들도 너무 많고 몰라서 받지 못했던 복지들도 많았기 때문에 이거 진짜 문제다. 그리고 저희 모두가 한 번씩 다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다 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로그인을 했을 때 그 개인에게 맞는 복지를 추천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아이디어가 처음에 나왔는데, 처음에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게 했었어요.
현재 우리는 엠브이피를 만들어서 많은 국민들이 복지 서비스를 못 받는 그런 페인 포인트에 집중을 해가지고 양질의 정보를 얻을 수 있게 플랫폼을 만들어서 먼저 유저부터 모으자. 그리고 나서 그 많은 유저들을 대상으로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지 차근차근 scale up을 해나가자 하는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계속 pivoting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서비스적인 부분을 이제 깊게 디자인하는 과정은 아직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어르신들이 좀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유엑스 유아이를 짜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 풀어나가야 할 숙제인 것 같아요.
사실 멋사 참여를 안 했다면 이게 저희가 뭐 엠브이피를 만들고 그다음에 디자인을 하고 또 피드백을 받아서 피봇을 하고 이런 과정들이 멋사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과정이었고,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정말 자연스럽게 저희가 원하는 어떤 서비스를 만들어 갈 수 있었고, 멘토분들과 강사님들이 정말 서포트를 잘해주세요. 그래서 좀 다방면으로 굉장히 첨예하게 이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그런 아이디어로만 갖고 있었던 그런 부분들을 실제로 이걸 문제로서 생각하고 그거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나아가고 있을 때 겪게 되는 그런 이상적인 부분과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해 봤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멘토분들이 조언을 해주시고.
기획에서 처음부터 어떤 양식을 어떻게 하면은 고객들을 모집을 할지, 그 다음에 이 서비스가 어떻게 하면은 시장에서 조사를 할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시장 조사가 저희의 의도에 맞게 할 수 있는지 그런 플로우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알려주셨어요.
저희는 일단 현영님 아이디어부터 시작을 해서 모였으니까 추구하는 그런 가치가 정말 비슷해요. 처음 팀이 빌딩되고 그 첫날도 열 시까지 저희가 회의를 했거든요. 그날 회의를 하면서 첫날인데도 느꼈던 거는 아, 뭔가 우리가 그런 협업하는 스타일들이 되게 다 비슷하다라는 게 너무 느껴졌던 게 서로 서로 의견을 내는데 주저함이 없고 뭐 서로 말했을 때 그 의견을 항상 존중하는 자세로 들어주고 편견 없이 들어주고 항상 배려하는 마음을 유지하고 지금 기간까지도 다들 노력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 팀이 좋은 분위기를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굉장히 동감하고요. 초반에 제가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그 의미는 서비스가 아무리 좀 미흡하더라도 팀원들이 같이 한 마음으로 노력하면은 이거는 완성이 된다라는 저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첫날의 그 열정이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일을 한번 할 때 몰입해서 들어가서 그 주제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하면서 결과를 도출해내는 거에 대해서 일하는 스타일이 정말 잘 맞는 것 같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초반에 이제 저희가 이거를 모집할 때도 엠브이피에 대한 설명도 그 공고에 적혀져 있었지만 정확히 이 엠브이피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도 사실 감이 없었는데 초기에 들었던 수업 중에 엠브이피는 무엇인가 이런 강의가 있었어요. 거기서 엠브이피를 짜기 위해 가설을 검증해야 되는데 어떤 지표를 확인할 수 있게 가설을 세워야 하는지 이런 거를 알려주는 강의가 있었거든요. 아, 엠브이피를 만들기 위해 이런 가설을 짜야 되고 좋은 가설을 짜려면 이런 거 이런 걸 고려해야 되는구나를 느꼈고 실제로 팀 빌딩이 되고 가설을 검증하는 과정에서 적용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과정 중에서 퓨처플레이에서 투자 심사역분들도 오시고 관계자분들이 오셔서 강연을 해주시는 세션이 있었는데, 거기서 실제로 브이씨가 바라보는 성공할 것 같은 프로덕트, 서비스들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많이 배웠고, 그리고 그 프로덕트를 만들어냈던 사람들이 어떤 생각으로 이 프로덕트와 서비스들을 만들어냈는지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저는 서비스 빌딩에 관련된 기획 그런 수업을 들었을 때 처음에는 이제 저희가 아이디어만 갖고 있다 보니까 행복 회로를 돌리면서 나중에 이렇게 거창하게 될 거라는 기대만 갖고 이렇게 시작을 했을 때랑 점점 이거를 헤쳐나가면서 아, 이건 이것 때문에 안 되는구나 그렇게 좀 좌절을 하고 있을 때, 그럴 때일수록 좀 더 작은 문제부터 해결하려는 자세를 갖고 시작하는 게 좋다는 그런 서비스 빌딩 수업을 들었을 때 좀 많이 기억에 남았고,
복지를 저희가 잘 이용을 해야 또 그쪽에 예산이 계속 들어가고 또 계속해서 저희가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용을 해야 되는 서비스다.
복지하면 제가 처음에 이 서비스 이름 뭘로 지을까 하다가 제가 툭 던질 것 중에 하나 부메랑이에요. 세금은 돌아오는 거야. <laughs> 사실.
복지는 품위 있게 꿰찰 일이다.
누구나 당연하게 누릴 수 있는 권리라고 생각하고.
개인 맞춤이라는 단어가 정말 맞을 것 같은 게 개인한테 맞는 신청 가능한 복지를 추천해 주니까요. 저도 이 과정을 듣기 전에는 창업이라는 게 사실상 야, 창업 그 어려운 거 어떻게 해? 정말 장벽이 높은 걸로 보여서 진짜 아예 시도조차 할 수 없는 존재같이 느껴졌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창업은 이런 거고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면 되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step by step으로 알려주시니까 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너무 들었고 창업이 진짜 어려운 게 아니구나를 너무 느껴서 이 과정을 들으면서 그 창업이라는 단어에 대한 그런 벽이 없어진 기분이에요. 처음에 멋사를 왔을 때도 그 다른 사람들이랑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뭔가 다 되게 비슷한 분위기의 사람들이다. 뭔가 다 사람들이 선하고 정말 창업에 열정이 있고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 모였구나 이런 걸 정말 느꼈어요. 멋사분들이 그런 분들을 보는 눈이 있으셔서 이렇게 뽑아주셨나 보다 이런 생각도 너무 들어가지고 상계분들 신청하실 때 팀 짜는 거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고 멋사분들을 믿으세요. <laughs>
멋사라고 하면 되게 든든한 메이커들이 기다리고 있는 곳에 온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멋쟁이 사자처럼 해서 한 이제 스타트업 스쿨은 화력이다.
농축된 성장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